1200m 국산 6등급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PNS 가자의 출발이 뒤처졌고 1번 서천라이언이 좋은 출발을 보입니다. 8번 로열베스트 2위로 따라붙고 11번 산삼은 함양이 3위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좁혀 들어옵니다. 6번 천행챗과 뒷선에 2번 초코뷰티, 3번 베스트토르, 바깥쪽에는 9번 스마트월드와 10번 PNS 가자, 뒷선에는 3번 베스트토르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서천라이언이 안쪽 반마신차 선두입니다. 8번 로열베스트 2위로 따라붙고 외곽에 11번 산삼은 함양, 안쪽에는 6번 천행챗, 외곽에는 10번 PNS 가자, 한가운데 9번 스마트 월드가 따라붙고 안쪽 3번 베스트토르와 뒷선에 5번 호명퀸, 하위 그룹에는 7번 성실여걸과 안쪽 2번 초코뷰티, 4번 금순내입니다. 선두는 1번 서천라이언이 아직까지 안쪽 선두 안정적으로 잡으면서 목차의 선두 지켜나가는 1번 서천라이언과 안쪽 공간을 돌아나오는 6번 천행챗, 바깥쪽에는 8번 로열베스트와 11번 산삼은 함양입니다. 네 마리의 선두 다툼 치열한 가운데 6번 선행챗과 바깥쪽 11번 산삼은 함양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만 다시 한번 힘을 내는 1번 서천라이언, 그러나 6번 천행챗과 바깥쪽 11번 산삼은 함양입니다. 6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외곽에는 7번 성실여걸이 종반 뒷심을 발휘합니다. 11번 산삼은 함양이 이번 경주 결국 마지막 순간 주인공이 됐습니다. 11번 산삼은 함양과 안쪽 6번 천행챗, 3위권 다툼에는 8번 로열베스트를 종반 위협해 나왔던 바깥쪽에서 치고 나왔던 1200m 국산 6등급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클래스 희망의 출발이 크게 더뎠습니다. 초반 출발이 좋은 말은 11번 골든라인이 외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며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 11번 골든라인과 송재철 기수 가장 안쪽 자리 선행을 잡았고 7번 썬더 A1위 2위권, 10번 세명고스트가 3위로 3번 붉은 폭풍이 4위로 따라갑니다. 6번 서울돌풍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5위로, 안쪽 1번 한강글로리가 6위로 달리는 가운데 하위 그룹에는 2번 금성여제와 5번 학산대세, 9번 골든볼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11번 골든라인 계속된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따라나 있고 7번 썬더 A1이 2위로, 바깥쪽 10번 세명고스트와 3번 붉은 폭풍, 그 사이를 파고드는 6번 서울돌풍입니다. 1번 한강글로리와 2번 금성여제, 5번 학산대세와 하위 그룹에는 9번 골든볼이 따라붙는 가운데 11번 골든라인을 여전히 추격하는 7번 썬더 A1과 안쪽에는 3번 붉은 폭풍입니다. 11번 골든라인과 송재철 기수가 아직까지 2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 이때 외곽에서는 1번 한강글로리가 종반 뒷심을 발휘하면서 2위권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11번 골든라인을 추격하는 가장 외곽의 1번 한강글로리와 유승환 기수입니다. 빠르게 격차가 좁혀지는 두 마리 말들 11번 골든라인과 1번 한강글로리 두 마리 격차 1마신까지 좁혀집니다. 그러나 지켜내는 11번 골든라인입니다. 11번 골든라인과 1번 한강글로리, 3위권에는 9번 골든볼이 종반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11번 골든라인과 송재철 기수가 초반에 잡은 승기를 마지막까지 놓치지 않았던 이번 경주 11번, 1번 두 마리가 앞섰고 3위권 다툼에는 9번 골든볼이 종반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11번, 1번, 9번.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10마리가 1300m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동하 기수와 함께 1번 스타트랙이 초반부터 빠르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단독 선두 1번 스타트랙, 뒤이어서 7번 코스모런이 김철호 기수와 함께 선두를 뒤쫓습니다. 3번 멋진 기록, 그리고 바깥쪽에 9번 세상 앞으로와 10번 에브리참이 달리고 있습니다. 중간 지점, 그리고 뒤쪽에는 용비파워, 천은총, 그리고 젤로스와 스마트 태양, 가장 뒤쪽에 보스베이비가 위치해 있습니다. 곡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1번 스타트랙입니다. 7번 코스모런과 1번 스타트랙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뒤쪽에서 3번 멋진 기록, 9번 세상 앞으로, 10번 에브리참 세 마리가 선두권 그룹을 뒤쫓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2번, 5번, 6번과 8번이 따르고 있고 가장 후미에는 4번 보스베이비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로 진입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직선주로로 진입하기 직전입니다. 자, 이제 직선주로 진입합니다. 1번 스타트랙이 여전히 단독 선두, 이동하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 코스모런이 김철우 기수와 함께 뒤쫓고 있습니다. 그리고 9번 세상 앞으로, 8번 스마트 태양 두 마리도 선두권을 계속 뒤쫓고 있는 가운데 1번 스타트랙과 7번 코스모런 두 마리의 싸움, 7번 코스모런이 살짝 앞선 모습, 사이를 파고드는 8번 스마트 태양입니다. 뒤쫓으면서 2위 차지, 그리고 선두까지 노려봅니다. 8번 스마트 태양이 임다빈 기수와 결승선 7번 코스모런, 8번 스마트 태양 두 마리가 거의 동시에 결승선을 함께 통과했습니다. 스마트 태양이 막판에 무서운 속도를 보여주면서 단숨에 선두권까지 도약했습니다. 임다빈 기수와 함께한 8번 스마트 태양, 7번 코스모런과 각축전을 벌이면서 결승선을 거의 동시에 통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느린 그림 보시죠. 아래쪽이 7번, 위쪽이 8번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육안으로 식별이 아직까지도 힘들 정도로 8번, 7번, 7번과 8번 두 마리가 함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잠시 후 사진 판정을 통해서 순위가 정확히 가려질 예정입니다. 8번과 7번이 함께 결승선을 통과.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10마리가 1200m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초반부터 4마리의 말들이 선두싸움 치열하게 벌이는 초반입니다. 1번 큐피드시크가 가장 안쪽에 조한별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고 2번 톱티어 조상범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 그리고 5번 가나파워 이동하 기수와 함께 선두권 경쟁 벌이고 있습니다. 1번, 2번 그리고 5번 순으로 결승선까지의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두 그룹은 이렇게 3마리 뒤쪽을 따라서 4번 위너드래곤 조인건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고 6번 백도멋쟁이는 김유정 기수와 달립니다. 뒤를 이어서 8번 라운시티걸, 10번 내길의 위너, 안쪽에 9번 휘파람, 가장 뒤쪽에 3번 용천지상이 있습니다. 곡선주로 지나서 이제 마지막 코너 쪽으로 향해 가는 말들입니다. 1번 큐피드시크, 2번 톱티어, 5번 가나파워 3마리가 여전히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진입했고 직선주로로 들어갑니다. 직선주로에서 앞만 보고 달리는 질주를 시작하는 말들입니다. 1번 큐피드시크 조한별 기수와 함께 살짝 앞서 있는 모습. 2번 톱티어와 조상범 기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5번 가나파워도 선두권 경쟁 벌이고 있고 바깥쪽에서 8번 라운시티걸이 임기현 기수와 함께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8번 라운시티걸 임기현 기수와 함께 조금씩 속도를 더 올려보면서 박차를 가합니다. 바깥쪽에서 3번 용천지상도 무섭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8번 라운시티걸 거리가 벌어지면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용천지상이 들어옵니다. 임기원 기수와 함께한 8번 라운시티걸 막판에 역전을 성공시켰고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이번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느린 화면 다시 보시죠. 8번 라운시티걸과 임기원 기수 우승입니다. 이어서 3번 용천지상과 문정균 기수가 2위, 세 번째로는 5번 가나파워와 이동하 기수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11마리가 1200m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초반에는 울트라삭스와 박태종 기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 예슬이와 조인건 기수 함께 선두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7번 울트라삭스 그리고 바깥쪽에 9번 예술이야, 안쪽에서는 1번 내길의 퀸 그리고 2번 JS로드, 8번 라운더맨이 달리고 있으면서 선두권 그룹이 형성됐습니다. 뒤쪽에서는 바깥쪽에 있는 10번 화수분, 안쪽으로 5번 유니콘 히트 그리고 4번 네모프린스 순입니다. 뒤쪽에 11번 소아라 투투와 6번 킹다이아 그리고 3번 우주의 봄이 달리고 있는 가운데 곡선주로에서 달리고 있는 말들입니다. 가장 앞에 9번 예술이야와 조인건 기수를 필두로 바깥쪽에 2번 JS로드와 이용호 기수 그리고 가운데 파고드는 7번 울트라삭스와 박태종 기수입니다. 세 마리가 선두싸움 달리면서 이제 마지막 코너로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직선주로에서 질주를 시작하는 말들입니다. 2번 JS로드 이용호 기수와 함께 근소하게 앞서서 선두 차지하고 있습니다. JS로드가 계속해서 달리는 동안 뒤쪽에서 9번 예술이야 안쪽에 있고 7번 울트라삭스 바깥쪽에 10번 화수분이 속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 4번 네모프린스 중간에서 속도를 올려보지만 여의치 않습니다. 2번 JS로드가 단독 선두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고 10번 화수분이 따라가고 11번 소아라투투도 함께 따라 붙고 있습니다. 2번, 10번, 11번의 대결. 2번 JS로드 이용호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4전 4승째입니다. 엄청난 승률을 자랑하면서 이번 경주도 성공적으로 마칩니다. 2번 JS로드 이용호 기수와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면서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느린 그림으로 보시죠. JS로드가 가장 먼저 통과, 이어서 10번 화수분과 11번 소아라투투 순으로 9마리가 이제 곧 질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9마리의 1800m 질주가 시작됩니다. 초반부터 맹렬하게 많은 말들이 결승선까지 가장 빠르게 도달하기 위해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초반부터 5번 메타블레이드가 가장 앞서는 모습, 문세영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는 메타블레이드, 이번이 공식 경주 11번째 출전입니다. 메타블레이드 따라서 6번 한강스카이, 그 뒤를 3번, 4번, 1번이 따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9번이 달리고 있는 현재 곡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첫 번째 곡선주로입니다. 5번 메타블레이드를 따라서 6번 한강스카이, 그 뒤에는 1번 어나더레벨과 3번 슈퍼군왕이 붙어서 따라 붙고 있습니다. 뒤쪽에 바깥쪽에 위치해 있는 4번 시대의 명작, 그리고 안쪽에는 7번 퍼펙트 건맨, 8번 불의 날개, 9번 더트서퍼, 가장 뒤쪽에 2번 기쁨 환우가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5번 메타블레이드가 아직까지 선두, 그리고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6번 한강스카이가 선두권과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은 채 선두를 뒤쫓고 있습니다. 단독 2위 차지하고 있고, 뒤쪽에 김철호 기수와 1번 어나더레벨, 김태희 기수와 3번 슈퍼군왕 옆에 붙어 있습니다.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4번 시대의 명작도 2위권 그룹에 현재 속해 있습니다. 조인권 기수와 함께하는 7번 퍼펙트 건맨, 그리고 유승환 기수와 8번 불의 날개, 오수철 기수와 더트서퍼가 뭉쳐있고, 뒤쪽에서는 하정원 기수와 함께하는 2번 기쁨 환호가 가장 후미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선주로로 지나고 마지막 코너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5번 메타블레이드 따라서 6번 한강스카이순, 그리고 4번 시대의 명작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1번 어나더레벨과 8번 불의 날개도 뒤쫓고 있는 현재의 형국입니다. 마지막 코너 지나서 이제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5번 메타블레이드, 6번 한강스카이 두 마리의 선두싸움 붙어서 달리고 있습니다. 몸싸움이 치열합니다. 6번 한강스카이가 살짝 앞선 모습, 바깥쪽에서 4번 시대의 명작도 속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 8번 불의 날개도 유승환 기수와 함께 멋지게 추월을 시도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4번 시대의 명작이 앞서 있는 모습. 4번 시대의 명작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달리고 8번 불의 날개는 유승환 기수와 달립니다. 8번과 4번의 대결, 8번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불의 날개 유승환 기수와 함께 역전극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시대의 명작이 들어옵니다. 이번에도 멋지게 역전에 성공한 유승환 기수, 그리고 8번 불의 날개입니다. 막판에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줬습니다. 결승선에 가장 먼저 닿는 8번 불의 날개 유승환 기수, 그리고 안토니오 기수와 시대명작, 이어서 이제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7경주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1등급 말들의 대결입니다. 12마리가 1400m 질주를 시작합니다. 2번 장산바다가 가장 뒤쪽에서 경주 초반을 운영하고 있고, 가장 앞서는 말은 1번 레전드데이와 유승환 기수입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7번 코브라볼과 조인권 기수가 함께 2위로 선두를 뒤쫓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8번 파크윈과 오수철 기수, 그리고 11번 마이티지와 김태희 기수가 함께 선두를 뒤쫓는 형국입니다. 그 뒤에는 3번 조이브라더, 8번 파크윈이 위치해 있고, 바깥쪽에 12번 장산레이저, 안쪽에 9번 마이티고, 4번 큐피드 미션, 10번 스파플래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5번 라운비트 그 뒤를 따라서 가장 뒤쪽에 2번 장산바다가 위치해 있습니다. 첫 번째 곡선 주로로 진입했습니다. 1번 레전드데이 이승현 기수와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두권과의 거리차 그리 벌어지지 않은 채 7번 코브라볼과 조인건 기수 그리고 11번 마이티지와 김태희 기수가 따라 붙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마지막 경주의 마지막 직선 주로입니다. 안쪽에서 3번 조이브라더와 정정희 기수와 함께 파고들었습니다. 안쪽에서는 조이브라더 그리고 1번 레전드데이 여전히 살짝 앞서 있는 모습입니다. 레전드데이가 선두, 바깥쪽에서 9번 마이티고도 속도를 높여보고 있습니다. 정말 빠른 말들이 빠르게 달립니다. 8번 파크윈도 항상 달리고 있고 9번 마이티고가 조금씩 앞서 있는 모습. 역전에 성공한 임다빈 기수와 9번 마이티고입니다. 10번 스파플래터가 역전에 성공했고 문세영 기수와 함께 스파플래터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스파플래터가 역전극을 보여주면서 오늘 경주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춘 10번 스파플래터, 간발의 차로 추격에 성공한 스파플래터입니다. 자, 문세영 기수와